제가 또 그 아침 인사 그리고 저녁 인사 카톡 보내면 여자분들이 팍 식는 이유 제가 늘 말씀드리죠. 이거 습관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자분들은 이런 거 줄여야 됩니다. 남자분들은 자기 할 일 하다가 일 생기면 연락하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리고 상대방이 진짜 궁금한 일. 그러니까 연락도 여러분들이 좀 재밌을 때 연락해라. 그리고 만나서 하면 됩니다. 만나서 이야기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습관적으로 하시면 루틴은 무조건 여성분들의 심리 속에 아프리카 전사가 아니다, 이러한 인식을 심어줘요. 결국에는 모든 루틴, 이 사람이, 왜냐하면 맹수의 움직임을 우리가 파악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런 거에 끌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 동물원 가는 이유가 비둘기 보러 가나요? 비둘기 보러 그 차 끌고 그 먼 거리 입장료 냈는데 비둘기, 여기 비둘기가 있습니다. 동물은 아름다워요 하면은 여러분 바로 그냥 게시글 달려와가지고 이 동물원 이상하네요. 이 사람들 뭔가 이상한 사람들입니다. 이럴 거잖아요. 사람들이 맹수에 끌리는 이유는 맹수의 어떻게 보면 그 불규칙성에 끌리기 때문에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맹수, 불규칙한 맹수를 잡으려면 어떻게 보면은 그에 맞춰서 불규칙한 전략들을 가져다주는 남자들을 되게 사랑하게 되는데, 아침 인사 저녁 인사는 이거는 전사의 덕목이 아니다. 아침 인사 저녁 인사를 루틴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은 동굴 베이비시터다. 나는 아프리카의 워리어를 원했는데 동굴 베이비시터가 나왔다. 그러는 순간 팍 식어버립니다. 다시 말씀드릴게요. 팍 식어버린다. 여자분들이 아, 이 남자 큰일 났다. 유전자가 워리어가 아니더라. 그냥 베이비시터더라. 이 사람 그냥 뭐 아침 인사 저녁 인사 벨보이다. 벨보이. 벨보이가 물론 나쁜 건 아닙니다만 아프리카 벨보이는 조금 이제 생존에 위협이 됐겠죠. 현대 호텔리어 분들은 그나마 조금 세련되게라고도 했지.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늘 루틴을 조심해야 돼요. 루틴. 루틴한 남자는 매력이 없다. 노매력. 로쇼님, 이게 정말입니까? 저 진짜 진지합니다. 이거 제가 어떻게 모쏠 탈출했는데 루틴한 남자가 싫다니요. 아침 인사 저녁 인사라고 저희 담임 선생님이 말씀 주셨는데 로쇼님이 제 담임 선생님보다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? 그게 아니라 담임 선생님은 월급 받으려고 루틴한 삶을 사시는 겁니다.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. 근데 루틴한 남자가 되면은 연애 결혼을 망한다고요.